괜찮을까요? 김 선생도 반대하던 일이잖아요. 반대하던 이유도 확실하고.
잘 안 될 수도 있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남지 않잖아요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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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? 교감 선생님, 지금 이게 뭡니까?
그러게요. 이게 뭘까요?
오, 오.
저, 저 세의 아니야?
그 불 좀 켤까요?
아, 아, 마이크 테스트. <laughs> 아, 금엽고등학교 폐교 인가 신청 관련 마을 주민 투표 결과 이번 안건은 만장일치로 반대입니다.
Wow! Yes!
그 만장일치 반대로 금엽고 폐교 인가 신청은 부결되었습니다.
뭐라고요? 만장일치 반대라니 그게 뭐야?
어떤 선택에도 배움은 있다.
죄송해요, 죄송해요. 순간 뇌정. 아.